이제 시간이 흘러 흘러 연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의 강해 설교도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고 이제 12월 31일 송구영신 예배의 마지막 설교를 하면 35번의 사도행전 강해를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울의 로마로 가고 있는 이야기 가운데 있는데 드디어 오늘 바울도 시간이 흘러 로마로 들어가게 됩니다. 로마로 가는 여정이 그렇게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바울이 배 타고 가는 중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서 가까스로 생명을 보존하게 되고 그 배는 멜리데라고 하는 섬에 이제 이르게 됩니다. 이 멜리데 섬에서 바로 로마로 간 것이 아니라 3개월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 3개월의 시간을 마치고 이제 바울은 드디어 그 일행과 함께 로마에 도착을 하죠. 오늘은 이 멜리데 섬에서 일어난 바울의 일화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면서 은혜를 같이 나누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일행, 그러니까 바울의 배가 멜리데 섬에 도착했을 때는 비도 오고 날이 매우 추웠습니다. 다행인 것은 멜리데 섬에 원주민들이 있는데 그들이 이 바울과 그 일행들을 보면서 특별한 동정의 마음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원주민들에게 특별한 동정의 마음을 갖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저는 하나님의 정말 그 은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 배에는 죄수들이 많았잖아요. 죄수들. 그리고 군인들이 탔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멜리데 섬에 입항을 할 때 보면 군복을 입은 군인들과 칼을 가진 군인들과 그다음 죄수복 입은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 나왔을 거라고요. 그럼 원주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두려웠을 것 같아요. 또 무장을 한 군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한 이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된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원주민들이 그들을 다 영접을 하고 이제 춥기 때문에 추운 몸을 녹이기 위해서 불을 지펴줍니다. 그리고 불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면 또 이렇게 꺼지잖아요. 그러면 또 나무를 또 넣어야 되는데 이 시간이 지나 불이 꺼질 듯 할 때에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이제 불에 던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일이 사건이 하나 터져요. 불에 나무 묶음을 던졌는데 그 묶음 안에 뱀이 있었던 거예요. 독사. 그래서 불에 넣자마자 이 독사가 아 뜨거워 하면서 튀어나온 거죠. 그래서 바울의 손을 물게 됩니다. 이 독사는 그냥 우리가 추측하는 뭐 실뱀이거나 <laughs> 그런 뭐 모기 수준이 아니라 정말 원주민들이 봤을 때는 저거 물리면 죽는다. 원주민들은 딱 보면 알거든요. 저거 물리면 죽는 거거든. 근데 바울의 손을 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주민들은 자기네들이 이렇게 스스로들끼리 말을 하는 거예요. 바울의 손에 그 뱀이 매달려 있는 것을 보고 이 사람은 정말 살인한 사람이구나. 지금 죄수로 왔는데, 살인죄로 왔는데 이 사람은 바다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신으로부터 도움을 받아 건짐을 받았지만 여기에서 뱀에 말려 이제 죽는 것을 보니까 진짜 나쁜 사람이구나라고 그들끼리 얘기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바울은 이제 놀래서 그 뱀을 다시 불 안으로 집어넣겠죠. 원주민들은 이제 그들의 시선이 누구를 향해 있을까요? 이제 불을 바라보는 것을 우리는 전문용어로 불멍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불멍. 불멍이 아니라 바울멍을 하고 있는 거죠. 바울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이 분명히 몸이 붓거나 아니면 이제 쓰러져 죽을 텐데, 그래서 이제 바울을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할 수 있는 조치가 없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그냥 바울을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웬걸요? 바울의 몸이 붓지도 않고 쓰러져 죽지도 않고 아무 이상이 없는 겁니다. 조금도 바울이 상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런 바울의 모습을 지켜본 후에 저분은 사람이 아니다, 신이다, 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신. 왜냐하면 인간에게 일어날 수 없다는 일이에요. 저 독사에게 물리면 다 죽는데, 지금까지 우리 원주민들 다 죽었는데 저 사람 안 죽는 거 보니까, 아무 일이 없는 거 보니까 아, 저 사람은 인간이 아닌기요, 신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순간 바울이 신격화되는 과정을 여러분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신격화되는 과정이다 이런 거예요. 인간의 차원이 아닌 어떤 특별한 능력을 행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때에, 혹은 그런 능력을 조작하는 현장을 보면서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사람을 신격화하게 되죠. 근데 바울과 베드로 늘 겸손했기 때문에 스스로 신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나고 나서 바울의 일행이 이제 누구를 만나게 되느냐면 그 섬의 가장 높은 지위에 있는 아마 추장 같은 분이겠죠. 그 분을 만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순간 신격화됐잖아요. 대단한 사람이다. 그래서 추장을 만나게 돼요. 그 추장을 만나는 이야기가 이제 두 번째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7절에 있습니다. 한번 눈으로 따라오실까요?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고 하는 사람인데 근처에 토지가 있어서 우리를 영접하고 사흘이나 친절히 베풀고, 근데 보블리오의 부친이 지금 뭐에 걸렸어요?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뭐예요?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니 낫게 하며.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이제 다 난리가 난 거죠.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도 와서 기도받고 고침을 받고, 그 결과 3개월 후에 떠날 때는 대접을 받고 떠날 때 쓸 것을 배에 실어줄 정도로 큰 바울을 통하여 그 일행들이 혜택을 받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늘 이 사도행전의 이제 마지막 28장의 이야기, 그리고 이 본문을 참 설교하기가 부담스러운 이야기죠. 왜냐하면 이런 일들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에는 과연 일어나고 있는가? 이 멜리데 섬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화를 들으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떤 생각이? 정말 이거는 그냥 다른 이야기구나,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무협 이야기처럼 느껴지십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인 것은 분명하지만 저와 여러분들하고 비슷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 우리와 동일하게 죄 가운데 머물러 있다가 예수 믿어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 믿는 사람 중에 한 사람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이 바울이라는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나타난 오늘 본문에 독사에 물려 죽지 않는다, 이거잖아요. 두 번째는 기도하고 안수하니까 수많은 사람의 병을 고쳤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그냥 바울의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미 자신의 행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미 마가복음 16장 마지막 장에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에 보면 제가 그냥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우리가 믿는 자들이잖아. 바울이 믿는 자들이잖아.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여러분, 이 본문 읽을 때마다 마가복음의 마지막 예수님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그냥 흘려 하신 말씀이 아니라 마지막 순간에 너무나도 중요한 하늘과 땅의 권세를 예수님이 갖고 계는데 너희들에게 내가 줄 테니까, 성령을 통하여 너희들에게 부어줄 테니까 너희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놀라운 권세가 있다. 특정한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 안에 성령이 임하시는 것처럼 그 성령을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다. 귀신을 쫓아낼 수 있고, 방언을 말할 수 있고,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않을 수 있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낫게 하는 일들이 우리를 통하여 일어날 수 있다. 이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실제 그렇게 살았고, 베드로도 그렇게 살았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 중에 이렇게 사신 분들이 많고, 우리 교회 식구들 중에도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 이겁니다. 바울은 정말로 귀신을 쫓아내잖아요. 사도행전에 보면 방언을 말하잖아요. 고린도전서 14장에 모든 사람보다 내가 방언을 잘한다라고 그것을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말하잖아요. 독사에게 오늘 물렸는데 안 죽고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낫고, 이 예수님의 가르침의 내용이 바울의 인생에서 그대로 드러난다 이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는 자들에게 주어진 권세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도, 믿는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참 이거 설교하기 좀 어렵죠. 이렇게 살 수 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정말요, 목사님? 그럼요. 난 어째 귀신이 나한테 찾아오지 난 못 쫓아내던데. 아, 귀신이 우리 가운데 자꾸 찾아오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귀신을 쫓아낸다니까. 병을 고칠 수 있다니까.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들 통해서 일어날 수 있단 말입니다. 중요한 것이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 이것을 알고 믿고 행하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알고 믿고 행하는 자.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세 부류의 사람이 있어요. 첫 번째, 오늘 이 말씀을 알고는 있어. 그런데 믿지도 않고 행하지도 않는 사람. 두 번째 사람, 알고 믿기도 해. 아마 대부분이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행하지 않는 사람. 세 번째 사람, 알기도 하고 믿기도 하고 행하기도 하는 사람. 자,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한번 손을 한번 들어볼까요? 자, 1번, 나는 목사님 알기는 알겠는데 안 믿어요. 아이, 말이 안 돼. 믿지도 않으니까 행하지도 않아요. 1번인 사람, 자, 오른발가락 들어보세요. 오른발가락. 네. 자, 2번, 목사님 저는 알고 믿기까지는 하겠는데 저는 그렇게 행하지는 않아요 하시는 분 왼발가락 들어보세요. 자, 마지막, 목사님 저는요 알고 믿고 정말 그렇게 자꾸 행합니다. 행해 봅니다. 3번으로 사시는 분, 예, 윙크 한번 해보세요. 할렐루야. 이것이 바울과 우리와의 차이인 거예요. 다른 차이는 없어요. 이것이 차이예요. 바울은 알고 믿고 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고, 우리는 알지만 믿지만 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는 오랜 사역을 통해서 이 사실을 저는 확실히 알아요. 정말. 저는 확실히 믿어요. 저는 그래서 확실히 행합니다. 정말 저도. 내 자존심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 행했는데 아무 일이 안 일어나면 얼마나 창피하겠어요. 목사님, 내가 아픈데 기도해 주세요. 한 번이 아니라 10번을 하고 100번을 해도 안 나. 이게 얼마나 창피할 일이야. 자존심 상할 일이야. 그러나 여러분, 저의 창피함과 자존심 따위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영혼을 바라보며 그 영혼을 살리고 회복시키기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따라 할 뿐이에요. 하나님의 때가 있을 것이다. 믿고 기도합니다. 내 자존심은 중요하지 않아요. 기도합니다. 안수하고 손을 올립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바라봅니다. 그러면요, 종종 종종 이런 일이 일어나요. 귀신이 떠나가기도 하고 새 방언이 터지기도 하고 질병이 치유되기도 해요. 정말 그래요.
지난주에 급작스럽게 우리 필리핀을 제가 우리 강장로님하고 같이 갔다 왔는데 좀 만나야 될 분들이 많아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겠다 싶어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왔는데 한 세 가지 정도 놀라운 일을 하나님이 아주 준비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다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중에 이제 만난 사람들 중에 일어났던 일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나누고 싶어요. 어느 한 가정의 부부를 심방을 했는데 저는 예전부터 그런 얘기를 종종 했잖아요. 내가 한 영혼을 위하여 나는 아프리카도 가리라, 이런 마음으로. 아, 목사님 거기까지 가면 비용이 얼만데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니까 여러분 계산기 두들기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이 누구를 만나야 된다고 하면 저는 갈 마음이 있어요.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을 위해서 언제든 이 목사 어디든 달려갈 거야. 무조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달려가는데 그래서 이제 갔어요. 그래서 이제 예배 찬송을 드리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 이제 같이 기도를 했어요. 많은 위로를 받으셨어요. 아마 이 예배를 지금 드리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예배를 다 마치고 나서 이분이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3년 전에 있었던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3년 전에 이제 유기성 목사님하고 저하고 같이 이렇게 또 팀을 이루어서 그때 필리핀 코스타 강의를 간 적이 있잖아요. 그 코로나 전입니다. 바로 필리핀 코스타를 갔고 그 코스타를 마치고 저는 남아서 한인교회 부흥회를 인도하러 간 적이 있어요. 근데 부흥회를 인도하러 갔는데 이 부부가 이제 거기 참석을 한 거예요. 근데 남편 왈 목사님 그 예배에 들어가자마자 찬양을 하는데 계속 눈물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줄 아세요? 우울증이 있어서 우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이 예배 중에 갑자기 막 계속 찬양 중에 눈물이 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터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교회도 가끔 보면 이렇게 처음 오신 분들이 찬양 중에 계속 우세요. 그때 여러분 자꾸 쳐다보지 마세요. 그분들 하나님이 지금 만져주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이 찬양 중에 계속 눈물이 나더래. 그리고 설교를 이제 했을 거 아닙니까? 설교를 다 듣고 나서 부흥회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안수기도 나와서 이제 쭉 줄 서가지고 기도해 준단 말이에요. 30초씩. 그래서 이제 <laughs> 저는 정해놓고 해요. 너무 많으면 힘드니까. 그래서 기도를 해주는데 이제 이분도 와서 기도를 받았겠지 당연히. 나는 뭐 기억은 안 나요. 그냥 기도를 했어요. 제가 짧게 뭐 기도를 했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갔는데 그 이후에 자기의 삶에 큰 변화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무슨 변화가 일어났냐? 술이 끊어졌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술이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술을 언제 좀 드셨어요? 그랬더니 아내분이 설명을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남편은 술독에 들어가서 술독에 술을 다 먹을 정도로 다 마시고 옆에 있는 술독에 들어가서 또 마실 사람이라고. 남편 왈 자기는 이거 지금 허락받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얘기하겠다 그랬어요. 설교 시간에. 이 남편은 자기는 술을 먹어도 취하지 않는데 그리고 냄새도 안 나는데 한 30분, 1시간 자고 나면 냄새도 안 나는데 부러워요, 이 체질. <laughs> 그런 분이라는 거야, 자기는. 그런데 그 은혜를 받고 나서 이제 은혜 받았으니까 자기 이제 술 문제라는 게 자기가 있다는 걸 알 거 아니에요. 내가 술을 끊어야겠다 이런 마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술을 끊겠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사는데 뭐 친구들이 부르죠. 술 친구들이 있잖아요. 불렀대, 갔대. 그리고 자기가 이제 결단을 해서 나는 이제 술 안 먹는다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술 친구들이 안 부르더래, 자기를. <laughs> 안 부르더래. 그리고 나서 이제 일상을 살아가는데 한 번은 또 어느 술 모임을 갔대요. 어쩔 수 없이 이제 먹게 됐대. 그래서 자기가 한 잔 먹었는데 그때 술이 쓰더래. 이분에게 술은 뭐예요? 달죠. 원래 달던 분입니다. 술이 쓰더래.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술 먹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졌는데 놀랍게도 지금까지 3년 동안 목사님 술을 안 먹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야, 놀라운 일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왜 이렇게 중요한 얘기를 이제 얘기하시냐고. 진작 얘기해야 내가 설교 때 써먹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그럼 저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없잖아요. 우리 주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주님이 역사하시면 술도 끊어지고 담배도 끊어지고 다 우리의 어떤 잘못된 것들, 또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모든 것들이 다 조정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주일날에는 제가 이제 그 한인교회 가서 말씀을 좀 전했는데, 한인교회 이제 설교를 끝나고 이제 같이 밥을 먹잖아요. 한인교회는 다 밥을 먹습니다. 이제 우리처럼 점심을 같이 먹는데, 점심을 먹고 났는데 어느 남자 집사님이 목사님 여기까지 오셨는데 그래도 우리 기도 한 번씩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이제 질서가 있으니까 담임 목사님에게 어떻게 좀 기도를 해드려도 될까요? 그랬더니 아, 목사님 하셔야죠. 그래서 이제 의자 하나를 가지고 벽 쪽으로 이렇게 사람들 밥 먹고 있으니까 벽 쪽에 하나 의자를 놓고 이제 오시라 그랬더니 그분은 자기가 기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옆에 있는 그 어떤 남자 집사님이 기도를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지 그분을 끌고 오더라고. 그래서 앉아보시라고. 그래서 뭘 기도해 드릴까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아, 그냥 목사님이 기도하시면 다 알 것 같아요. 이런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 야, 이거 저를 시험에 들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 부탁을 할 때 반드시 얘기하셔야 돼요. 그래야 그 부분을 깊이 있게 기도해 줄 수 있는데 그냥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내가 정말 그냥 합니다. <laughs> 그래서 기도를 해줬어요. 손을 딱 올리고 이제 기도를 해주는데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게 됐어요. 그래서 심장하고 뭐 위 쪽에 대한 부분을 기도를 잠깐 하고, 그리고 나서 기도를 쭉 하는데 부부관계가 딱 느껴지는 거예요. 느껴져요. 부부관계. 그래서 아내와의 관계를 위해서, 회복을 위해서 막 기도를 제가 막 했어요. 그랬더니 이 남자분이 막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부터.
그리고 이제 기도를 마쳤어요. 그리고 이제 잠깐 집사님 무슨 문제 있어요? 그랬더니 자기는 필리핀에서 있고 가족은 한국에 있는데 이제 부부 문제에 여러 가지 뭐 말 못할 어려움이 있나 봐요. 그것 때문에 너무 고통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시고 위로해 주셔서 제가 너무 감동, 은혜가 되고 힘을 얻는다고 그렇게 이제 마무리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바로 이어서 어느 여자 집사님이 딱 앉더라고. 뭐 처음 본 분들이지 다. 그래서 이제 뭘 기도해 드릴까요? 그랬더니 역시 말이 없지. 그죠? 시험에 들 뻔했어요. 그래서 기도도 해줬어요. 기도를 해줬더니 또 여러 가지 주님이 이렇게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근데 순간 기도하는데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이분은 방언 기도를 해야 될 분인데 방언 기도를 안 하네? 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제 마음. 이건 제가 생각하는 마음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마음이라고 저는 알거든요. 그래서 제가 잠깐 멈추고, 집사님 방언 기도 안 하시는데 방언 기도를 사모하세요? 그랬더니 너무 사모한대. 안 해요? 안 한대. 그래서 같이 그러면 이 시간에 방언 주님이 주시려고 하는 것 같다. 기도해보자. 같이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했더니 바로 기도하자마자 정말 방언이 뻥 터지더라고요. 방언으로 막 기도를 하기 시작. 하나님이 새 방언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 분을 더 기도해드리고 이제 다시 이제 다과를 나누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왜 이러고 다니는 줄 아세요? 전 믿어요. 저는 여러분들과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고 뭐 저랑 가깝게 지내니까 잘 알잖아요, 여러분. 제가 대단한 사람이 아니잖아. 그냥 똑같은 여러분들과 똑같은 사람이야. 단지 그냥 목사로 부름받아서 이런 일들을 더 많이 할 뿐이지. 직무적으로 더 많이 하니까 더 많이 활성화될 뿐이지. 여러분들도 저처럼 믿는 자들에게 이런 놀라운 권세가 있다는 것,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시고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들을 통하여 나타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아시잖아요. 단지 여러분들과 저의 차이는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식구들이 아프면 기도해드릴까요? 해드리지. 어디가 아프신데? 아, 목사님 요즘에 치통이 있어요. 아, 집사님 2층으로 가세요. 치과 있어요. 이렇게 제가 얘기 안 한다니까. 아, 목사님 제가 요즘에 배가 아파요. 3층에 가시면 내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지 않는다고. 목사님 제가 막 신경이 아파요. 5층에 한의원이 있으니까 침 맞으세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다고 나는. 여러분 우리 교회 건물이 정말 대단한 건물인 거 아세요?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이 어쩜 이렇게 우리 건물을 디자인하셨는지 몰라. 1층 가시면 여러분 육신의 문제, 배고픔의 문제를 다 해결합니다. 할렐루야. 1층 가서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하고, 2층 가서 치과, 3층 가서 내과, 그 다음 4층 가서 산부인과, <laughs> 여성 다 고치시고, 그 다음에 거기도 안 되면 이제 잘 못 찾겠으면 5층 가서 한의원 가시고, 할렐루야. 네. 그리고 아, 목사님 저는 정서적으로 문제가 있어요. 5층에 가면 여러분 상담센터 있어요. 거기 가시고, 아, 우리 교육의 문제 학원들 많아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에 6층에 올라오시면 돼요. 육의 문제, 육신의 질병의 문제 다 해결하시고 6층에 와서 영혼의 문제, 영원한 생명의 문제를 해결받고 그리고 엘베 타고 내려가서 퇴근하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이게 우리 교회 코스예요, 코스. 근데 여기 와서 아프면 먼저 기도받고 또 같이 기도하고 그 다음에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서 내과 가서 나 배가 아파서 목사한테 기도받았는데 확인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나았는지 안 나갔는지 엑스레이 찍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내려가서 찍었는데 보니까 아무 일이 없다. 그러면 목사님 아무 일이 없구나. 예, 그러면 그냥 여러분 치료 받으시면 돼요. 우리는 영약과 양약과 한의약과 다 우리는 한꺼번에 다 써야 되는데, 예? 어쨌든 하나님은 일하실 수 있다. 하나님은 놀랍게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다. 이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꼭 안수기도를 안 해도 돼요. 물론 하면 좋겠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뭐가 있냐? 강력한 중보기도와 선포기도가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겁니다. 강력한 선포기도. 예? 귀신 들린 사람들이 있을 때 안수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그들을 위하여 강력한 선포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귀신의 역사를 막을 수 있는 강력한 선포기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예? 나는 왜 예수의 이름으로 할 때는 이렇게 예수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귀신의 역사, 관계를 무너뜨리는 모든 역사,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어둠의 역사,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선포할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 가운데 새 방언을 말할 수 있고 병든 자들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단 말입니다. 선포할 수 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아픈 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고쳐주세요 라고만 하지 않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 병든 자는 고침을 받을지어다 선포할 수 있다. 예? 우리 사랑하는 형제여 자매여, 침상에서 고통받고 있는 내 형제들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선포할 수 있단 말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권세예요, 권세. 엄청난 여러분 권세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것을 사용하지 아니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성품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이 덧입혀졌다는 것을 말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이 믿음의 기도, 믿음의 손을 올리는 것, 저는 이 손을 올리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봐요. 디모데 전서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남자들이여, 남자들이여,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 저는 이 말이 얼마나 감동적인지 몰라요. 남자들이 여러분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우리도 예배 드릴 때, 찬양할 때 남자들이 손 들고 찬양하고, 기도할 때 남자들이 손을 들고 기도한다는 게 이게 일반적으로 일어날 일, 한국에 있습니까? 이런 일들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 정말 남자들이 손을 들어 기도하기 시작하면 저는요, 우리 교회가 더 부흥하고 온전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한국 교회가 정말 남자들이 손을 들어 기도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여러분 가장들, 남자들이 집에서 손을 들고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가정 안에 있는 문제들이 저는 해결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손을 들고 예수의 이름의 능력으로, 믿음으로, 뭐 여러분들이 안수한다는 마음으로 우리 자녀들을 생각하고 문제들을 생각하고 일터를 생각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 해결해 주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문제들은 풀어질지어다. 거룩한 손을 드세요, 여러분들이. 그럴 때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왜 역사가 없냐? 여러분들이 그 통로자로 활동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활동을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귀신의 역사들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상황들 있잖아요. 치유되고 변화되고 고침받아야 될 것들, 그것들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요. 여러분들이 그것을 보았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 통하여 그 일을 해결하기를 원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거룩한 손을 들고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한 해의 마지막을 보내면서 사도행전은 우리 가운데 위로의 말씀을 주지 아니하고 도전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진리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를 향하여 갈 때에 절망할 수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절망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성령 충만하고 담대하고 당당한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부러워요. 그래서 우리는 바울처럼 되고 싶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우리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바울처럼 하나님의 권세, 믿는 자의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이 연말 여러분 그래서 보낼 때에 이 연말에 기도하세요. 이제 우리가 금요일날도 며칠 안 남았고 또 주일 예배도 몇 번 안 남았는데 이 연말에 해결돼야 될 문제들, 풀어져야 될 문제들, 모든 어둠의 역사들을 향하여 여러분들이 거룩한 손을 들고 진지하게 기도하시고 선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하나님 여러분 통하여 여전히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